자, 이태원의 목소리. 자, 이어서 다섯 번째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어, 이태원 골목에요. 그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차려졌던 제사상, 많은 시민들이 보시고 함께 마음 아파하셨었는데, 이어서 들어볼 목소리는 그 제사상을 차린 그 이태원 상인분입니다. 어, 이태원 참사 골목에서 삼십 년 넘게 신발 장사를 하셨고 참사 당일에 많은 사람들을 구조하셨던 남인석 씨를 연결합니다. 선생님 나와 계시죠?
예, 예.
예. 자, 당시 참사 저녁에도 그러면 영업을 하고 계셨던 거군요.
예, 그렇죠.
음, 당시 이제 가게로 밀려 들어왔던 그 분들에게 신발을 내주시고 함께 도와주셨다고 하는데 그때 상황을 좀 잠시 묘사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 그 당시에는, 예, 아홉 시 한 오십 분경에, 예, 아가씨 참 이십 대 여인이 한 두 사람이, 예, 갑자기 신발이 다 벗겨져 갖고 넘어져 갖고, 예, 예, 들어왔었거든요.
예. 예. 아홉 시 오십 분쯤에. 예. 음. 음.
그래서 숙녀가 이렇게 넘어지면 되겠냐. 그래서 이리 앉아라 의자 앉혀놓고 보니까 막 사방다 푸른 멍덩이가 들고 흙이 묻고, 예, 그래서 내가 물티슈 갖다 닦아주고 안정을 시켜서 이제 물을 먹이고 이제 있는데 어느 순간에 또 한 사람이 또 들어와요.
예. 음. 가게로. 예.
예, 예. 그래갖고 그래서 엔진인가 하고 있더니 사람 살리라는 소리가 막 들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뛰쳐나가서 보니까 아휴, 아비규환이 돼가지고, 예, 예, 떡시리처럼 앉아가지고 넘쳐 넘치고 넘치고 해가지고 사람 살리라고 막 사람 살리라고, 예, 그래서 이제 거기 나는 무슨 퍼포먼스인 줄 알고 착각을 하고 있었더니 그것이 아니에요.
아비규환. 네. 아.
그래서 아니고 사람 당겨보니까 도저히 팔이 빠지면 빠졌지 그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하. 예.
예, 그래서 그걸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어떻게 할 도리면서 이제 사람들 보고 이제 빨리 소방관들 어머니 이제 해야 되겠다고 그래서 헤매고 있다가 그리고 이제 뒤늦게 경찰도 하나씩 오고 이제 소방관도 오고 그래서 그 소방관을 갖다가 뒤로 가시라고, 여기선 도대체 안 된다고, 예, 해밀턴 호텔 뒤로 돌아가라.
음흠. 예. 음.
돌아가서 뒤에서부터 하나하나, 예, 정리하도록 해라. 그러고 소리를 질렀죠.
아, 선생님도.
그렇게 또 그쪽이 또 그, 그 뒷길이 사람이 꽉 맥혀가지고
예. 아하.
소방관이 장비 들고 가기도 힘들고 뭐 여러 가지 침대도 가져가고 그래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도 이제 거기까지 가는 게 사람 해치고 가니라고 상당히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내가 봤을 때 한 사오십 분 동안 그동안에 그 깔려 있던 것 같아요, 내 보기에.
음. 예. 아하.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 그 가게가 그러면 그 해밀턴 호텔 그 골목에 인접한 곳이었던 거군요.
네?
그 선생님 가게 위치가 그럼 어디에 정확히 있었던 겁니까? 그 그 이태원 참사.
잘, 말씀이 잘 안 들려요.
예, 이태원 참사가 있었던 그 골목에 선생님 가게가 위치해 있었던 거죠?
예, 예.
예.
아, 골목 안에 위치해 있
저 골목 안에 가게가 있는 거예요.
아하, 그렇군요.
아.
그럼 정말로 그 인파들의 모습을 또 바로 보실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겠군요.
저 가게가 그 골목에서는 사람이 움직일 수가 없고, 그래서 제 가게 문을 열어놓고 사람들이 들어오도록 이렇게 하고 해놨던 것이죠.
예, 예. 아하.
예.
예.
예. 그래요.
그 현장에 몇 시까지 계셨었는지 사람들 많이 구하시기도 하셨다 그랬는데 그거 들었는데 그런 굉장히 좀 혼란한 상황이었을 텐데 어떻게 좀 대처를 하셨는지 당시 상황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뭐라고요? 무슨 말씀하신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사, 예, 예, 사람을 많이 구하셨다고 들었는데 예, 그 혼란한 상황에서 어떻게 사람들을 구조하시게 됐었는지 설명을 듣고 싶어서요.
예, 예, 예. 아, 구조하는 것은 이제 그, <clears throat> 거기에 우리 가게 앞에 있는 사람도 우선 맨 앞에 있는 들 아가씨들이 빨리 빠져나와서 이제 그 애들 갖다 구조하고, 그런 남자 저 빼려니까 빠지지가 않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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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려가지고.
음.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예, 그분들을 이렇게 다 하나씩 빼면은 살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오직 그 마음으로 해서 이제 소방관을 해서 이제 뒤에서 하나하나 이제 정리를 하고 빼서 길가에다가 하나 다 눕혀놓으니까 뭔가 눈 뜨고 쳐다보고 있는데 축축 늘어져 가지고 그 모습이 그 눈에 선해가지고 지금 죽겠어요.
음. 예. 아하. 아, 우리 남인석 선생님도 그 여전히 그 참사의 트라우마, 그 여전히 아파하고 계시는군요.
예. 예, 트라우마.
그러니까 그죠?
아이고, 트라우마 생각하면 지금도 막 눈물이 쏟아지고요.
예.
가슴이 맥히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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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그 골목에 제사상을 차리신 것이 이제 많이 보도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고 눈물을 지으셨는데 선생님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또 고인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예. 예. 아, 그, 그 제사상은 그 다음날 아침이죠.
예.
예, 그 다음날 아침에 도대체 그날 참 한숨도 못하고 일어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 저도 이제 아주 뭐 가슴이 뛰는 가운데 그 꽃도 갖다 놓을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얘들한테 무엇을 어떻게 줘야 되나 해서 내 생각에
예. 음.
음.
그래도 밥이라도 한 그릇 먹여서 보내면 내 마음이 좀 편하겠다.
음.
음.
그런 마음에서 내가 그 밥을 지어가지고 저 국어, 국을 끓여서 놓고 마치 그 과일이 배 하나 있고 감이 하나 있더라고요.
예.
저희 가게에.
야하.
음.
그래서 이제 그거 놓고 이제 촛불 켜고 해서 놨더니 얼른 순간에 좀 놓고 하려고 했더니 경찰관이 막 쫓아가지고 못 놓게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얘들 밥이라도 꼭 먹여서 보내야 되겠다
음. 음.
예.
하고 그 마음을 했는데
예.
하, 그러고 아이고 그래서 근데 경찰이 말해서 밥만 잠깐 먹이자 사정사정에서 잠깐 먹겠다고 해가지고 예 너무 울음도 터뜨리고 해서 아주 지금도 힘들어요.
예. 음. 예. 음.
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날 검사가 나온다고 쉬어야 된다 해서 잠깐 쉬었다가 밤에 다시 또 나와서 먹여서 보냈죠.
예. 음. 예.
네. 최근 그 특별수사본부에 가서 조사받고 영상을 제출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영상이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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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 특별 수사 가서 또 조서도 쓰고 오고요.
음.
예.
예, 가서 이제 그 참고인으로 쓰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모든 영상은 저한테 다 가져갔고요.
음. 예.
예.
제가 그 모든 것을 다 제공해 줬어요. 그날 제가 현장에서
음.
음.
제가 촬영도 해놓고 우리 또 씨씨티비도 있었고
음.
음.
그래서 제가 제공을 했죠. 그래서 요거는 예, 수사본부에서 한 통하고 제가 한 통하고 해서 그 둘 사인해가지고 그걸로 보관하기로
예.
예.
그렇게 된 거예요.
그 이태원에서 장사를 하시면서 계속 하셨을 텐데 그 이태원에서 헬로윈 행사가 매년 매년 있었지 않습니까?
예.
이번 참사 때는 예.
아, 헬로윈데이 할 때는 우리가 한제는 한 삼, 사 년, 삼, 삼 년 정도 연속을 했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코로나 때문에
예. 예.
한 이 년 못하고 이번에 이제 코로나 해제가 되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이 튀어나가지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예, 사람이 움직일 수도 없어요.
예. 예. 예.
서서 있어도 밀려가요.
예.
그냥 봐도 옛날에 그 코로나 이전 때 모였던 인파보다는 훨씬 많은 인파가 모였나 보죠?
더 훨씬 많았죠.
훨씬 많았군요.
아.
예.
선생님 지금 그 되게 숨도 가빠하시고 그러신데 혹시 정부에서 좀 치료를 받아라 이렇게 좀 상담을 해라라고 안내를 받으셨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앞 굉장히 이제 트라우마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 도움을 받고 계세요? 정부나 어떤 병원이나 심리 상담소.
아, 트라우마는 말할 수 심하지만은 그걸 받으라고 그러는데 제가 받을 그를 처지도 못 되고요.
예. 예. 어.
음.
제가 스스로 이겨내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도 전문가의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나와 있어도요.
예.
사람 살려달라고 그것이 항시 귓전에 들리고 떠오르고 그래서 제가 집에서도 못 가고 거기서 그 애들하고 같이 있어야 되겠다고 그래서 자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선생님 이제 좀 시간이 이제 많이 남아 있진 않아서요. 이제 앞으로 이런 사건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어떤 일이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아, 요걸로 인해서 우리가 더 교훈을 남길 수 있는 그런 미래지향적으로서 이렇게 준비를 해야죠.
예. 음.
예, 정말로 이 젊은 애들 그렇게 아깝게 버리고 너도 나도 탓할 것이 아니라 다 우리 잘못이니까 내가 죄인이다 하는 저는 그런 마음에서요. 항시 죄송스러워요.
예. 선생님의 또 귀한 마음 또 굉장히 다 고마워하시고 또 시민들 공감하셨던 것 같아요. 앞으로 좀 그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이 있다면 꼭 또 심리치료도 받으시고 회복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이태원의 목소리 그 다섯 번째 시간 참사 당일 구조 활동을 벌였던 이태원 상인 남인석 씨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